어, 그럼 서강대는 붙고 단국대는 떨어진 거예요?
네, 맞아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김플 강남에서 공부하면서 학사 편입으로 성균관대 컴퓨터 교육과에 합격한 강하빈입니다. 비동일기로 지원하였고, 영어는 새벽 퍼플반에서 황선홍 교수님, 장한별 교수님, 강혜영 교수님께 배웠고, 수학은 레드반에서 양환수 교수님께 배웠습니다.
합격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지원한 학교와 최종 합격한 학교가 어디 어디예요?
지원한 학교는 고려대, 서강대, 성균관대, 중앙대, 경희대, 시립대, 건국대, 홍익대, 국민대, 세종대, 단국대 총 열한 개 대학에 지원하였고, 고려대와 단국대를 제외한 아홉 개 학교에 합격하였습니다.
경희대랑 시립대 같은 경우에는 토익 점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토익 점수는 몇 점으로 합격하셨죠?
토익은 시험 응시할 당시 제출했던 점수는 팔백팔십 점이었습니다.
그럼 원래 공부를 좀 잘했었나요?
수능 준비할 당시 영어는 쭉 삼 등급이었고, 수학은 육 평, 구 평 수능 기준으로 이 등급, 일 등급, 사 등급 맞았습니다.
작년에 학교 시험을 되게 많이 봤잖아요. 뭐 풀면서 까다롭다고 느꼈던 학교나 아니면 여기는 합격할 수 있겠다, 혹은 풀면서 기출과는 유형이 좀 많이 바뀌었다고 느껴졌던 학교가 있었나요?
네. 서강대학교의 경우 최신 이 년치 기출에 비해 영어와 수학 둘 다 많이 어렵게 나왔다고 느껴서 페이스를 잡는 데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서강대 같은 경우 떨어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최초합을 하였고, 단국대 같은 경우 평소와 비슷하게 나와서 무난하게 붙겠다 생각했는데 예비원도 못 받고 떨어졌습니다. 어, 이렇게 한 치 앞도 예상할 수 없는 결과가 존재하니까 시험 하나 망쳤다고 너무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교 시험 봤을 때 일어났던 돌발 상황도 있었나요?
네, 있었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시험 당시 두 명이서 한 책상을 사용했는데, 저는 영어를 먼저 푸는데 옆에 계셨던 분이 수학을 먼저 푸셔서 소음도 굉장히 크고 지우개질 하실 때마다 책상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시험 도중에 필통에서 이어플러그를 꺼내서 끼고 시험을 다시 봤습니다. 그래서 편입생 여러분, 뭐 유의사항 같은 거 꼼꼼히 확인하시고, 만약에 이어플러그가 허용이 안 되는 학교가 있더라도 일단은 챙겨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합격할 수 있었던 본인만의 공부 방법이나 팁이 있을까요?
영어 수학을 팔월까지는 육 대 사 비율로 공부하였고, 하반기에 들어가니까 정말로 수학 양이 너무 많아져서 수학에 올인하려 하였으나 양환수 교수님께서 수학이 어느 정도 된다는 전제하에 영어가 학교 레벨을 가른다고 항상 강조해 주셔서 영어를 최소한의 비율로 챙겨가면서 영수 이 대 팔 비율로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영수 밸런스를 잘 잡힌 공부 방법으로 인해서 지금의 결과를 이뤄냈다 생각합니다.
합격자 조회할 때 엄청 떨렸을 것 같아요. 심정이 어떠셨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일 차 합격 버튼도 누르기 무서워서 학원에 직접 와서 담임 선생님이신 오지은 선생님과 양원수 교수님께 대신 눌러달라 부탁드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서강대, 성균관대, 중앙대 모두 합격 화면을 보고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슬럼프 왔던 시기도 있었나요?
시월쯤 되니까 슬슬 기운도 빠지고 체력도 빠지고 성적도 원하는 만큼 안 나와서 많이 지쳤습니다. 심적으로 의지된 친구와 함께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술자리를 가지면서 스트레스를 풀었습니다. 그리고 학원에 다시 돌아와서 채우지 못한 공부량을 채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올해 편입하시는 분들에게 하실 만한 조언이 있을까요?
어, 수험 기간 동안 놀러도 가고 싶고 연애도 하고 싶고 뭐 쉬고 싶은 거 다 이해하는데 일단 본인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어야 뭐 당당한 모습으로 떳떳하게 놀든 연애하든 할 수 있으니까 올해는 조금만 참으시고 공부에 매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편입하는 친구가 생긴다면 김플 강남 추천해 주실 건가요?
네, 무조건 추천할 겁니다. 김플 강남인 담임선생님 제도가 있는데 담임선생님께서 학생 개인마다 공부 방법도 제시해 주시고 그리고 모집 요강이나 시험 일정 같은 정보들을 미리미리 공지해 주셔서 공부 외적인 걸로 시간을 허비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학원 시설도 너무, 너무 쾌적해서 장시간 공부하는데 적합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게 될까라고 생각했는데 이뤄냈던 것처럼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화이팅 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